많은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도대체 여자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그녀가 나를 좋아하는 건지, 그냥 예의상 친절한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특히 시니어 남성분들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아내의 마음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거나 새로운 만남에서 여성의 마음을 읽기 어려워 당황할 때가 많죠. 여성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남성과 다릅니다. 남성이 직접적이고 직설적인 방식으로 표현하는 데 익숙하다면 여성은 훨씬 더 미묘하고 은유적인 방식으로 마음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경험과 연륜이 쌓인 시니어 여성은 사회적 통념과 체면, 배려가 섞여 있어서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성의 마음을 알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녀들은 말은 아끼지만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신호를 곳곳에 남깁니다. 이 신호를 제대로 알아차리고 존중하면서 대응하는 남자는 자연스럽게 여성의 마음을 얻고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성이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싶을 때, 더 가까워지고 싶을 때 보내는 네 가지 대표적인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그녀가 정서적 친밀감을 원한다는 중요한 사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신호를 오해하지 않기 위한 원칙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신호, 물리적 거리의 변화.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신만의 개인 공간 퍼스널 스페이스를 지키려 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보통 사람은 약 사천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를 유지할 때 가장 편안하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은 낯선 사람이나 큰 호감이 없는 상대와는 일정 거리를 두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런데 만약 어떤 여성이 대화할 때 당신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온다면, 혹은 앉아있을 때 의자를 살짝 당신 쪽으로 당긴다거나 걸을 때 어깨와 손이 자꾸 닿을 정도로 거리를 좁힌다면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호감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지영 씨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처음에는 남편이랑 거리를 두고 앉았어요. 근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자꾸 제 쪽으로 몸이 기울어 있더라고요. 무의식적으로 더 가까이 있고 싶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리베이터처럼 좁은 공간에 서 있으면 마음에 없는 사람 옆에선 불편하거든요. 근데 관심 있는 사람 옆에서는 이상하게 불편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가까이 서고 싶어져요. 심리학적으로 이런 현상은 공간 역학 프록시미크스로 설명됩니다. 호감을 느낄수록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상대와의 물리적 거리를 줄이려 합니다. 반대로 불편하거나 마음이 없다면 거리를 두게 되죠. 남성분들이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여성이 거리를 좁힌다고 해서 즉각적인 신체 접촉을 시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성은 내가 편안하다라는 감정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따라서 그녀가 다가올 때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고 따뜻한 미소로 반응하세요. 그녀의 접근을 존중하면서도 서두르지 않는 태도가 오히려 여성이 더 마음을 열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가 당신 곁에 일부러 가까이 다가오는 걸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게 단순한 우연일 수도 있지만 무의식적 호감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 몸의 방향과 개방적 자세. 몸은 마음을 숨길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관심 있는 대상에게 몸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할 때 여성의 상체가 당신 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거나 두 팔을 꼬지 않고 자연스럽게 열려있는 자세를 취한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집중하고 싶다는 무의식적인 표현입니다. 육십이 세 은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저도 모르게 몸이 기울더라고요. 말을 더 잘 듣고 싶고 제 마음도 더 잘 전하고 싶어서요. 또 다른 여성은 회의할 땐 늘 바른 자세로 앉아 있는데 마음에 드는 남자가 옆에 있으면 다리까지 그쪽으로 틀어져 있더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심리학에서는 특히 배꼽이 향하는 방향을 중요하게 봅니다. 사람은 가장 관심 있는 대상 쪽으로 배꼽을 돌린다고 하죠. 즉, 여성이 당신을 향해 몸을 열고 있다면 그것은 호감과 신뢰를 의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성분들에게 드리는 팁은 간단합니다. 그녀가 몸을 기울인다면 당신도 살짝 기울여 같은 자세를 취해보세요. 이런 미러링 미러링은 친밀감을 두 배로 강화합니다. 반대로 팔짱을 끼거나 다리를 꼬는 닫힌 자세를 취하면 상대에게 거리감을 주게 되니 주의하세요. 여성은 자신의 몸짓이 당신에게 어떻게 비칠지 무의식적으로 신경 씁니다. 따라서 당신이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따뜻하게 호응해줄 때 그녀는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 신호, 시선과 조절 행동. 세 번째 신호는 시선과 조절 행동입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는 말처럼 여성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 그녀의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자꾸 눈길이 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시선이 마주치면 깜짝 놀라 피했다가도 다시 돌아서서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십칠 세 미숙 씨는 좋아하는 남자를 보면 자꾸 눈이 가요. 눈이 마주치면 얼른 피했다가도 다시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계속 그 사람 얼굴을 찾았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여성은 긴장을 완화하거나 자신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을 때 특정한 조절 행동 adaptive behavior를 하기도 합니다. 머리카락을 자꾸 만지거나 귀 뒤로 넘기는 행동, 손톱을 만지작거리거나 손에 든 컵을 빙빙 돌리는 행동 등이 대표적이죠. 오십구 세 유진 씨 이야기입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저도 모르게 머리를 만지고 목선을 드러내려고 하더라고요. 긴장도 되고 예쁘게 보이고 싶다는 마음이 섞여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행동은 단순한 습관일 수도 있지만 특정한 사람 앞에서만 자주 나타난다면 그건 무의식적인 호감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 남성이 해야 할 반응은 간단합니다. 왜 그렇게 봐요? 라고 묻기보다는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는 겁니다. 그 미소 하나만으로도 여성은 자신의 신호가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고 더 큰 안정감을 얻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가 시선을 자꾸 피하면서도 다시 돌아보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나요? 그 순간을 잘 포착하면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시간과 개인적 이야기의 공유. 네 번째 신호는 시간과 개인적 이야기의 공유입니다. 여성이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을 때는 단순한 대화를 넘어서 개인적인 주제와 시간을 공유하려 합니다. 육십오 세 서연 씨는 좋아하는 사람과 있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헤어지기 아쉬워서 차 한 잔 더 하자고 말하게 되죠. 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오십 대 후반 여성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 앞에선 제 연애 경험이나 고민까지 털어놓게 돼요. 그건 그 사람을 단순한 지인이 아니라 동반자로 발전할 수 있는 존재로 보기 때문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자기 개방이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인 이야기, 과거 경험, 가치관을 공유하는 것은 상대방을 깊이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여성이 당신에게 이런 대화를 꺼낸다면 절대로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진심으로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많이 힘드셨겠군요와 같은 짧은 공감의 말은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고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또한 여성이 시간을 늘리고 싶어 한다면 조금 더 산책할까요? 근처 카페에서 차 한 잔 더 하시죠라고 제안해보세요. 이런 배려는 그녀에게 당신도 같은 마음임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원칙. 여성이 보내는 신호를 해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성급하게 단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첫째, 한 가지 행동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머리카락을 만진다고 해서 무조건 호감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맥락 전체를 보아야 합니다. 둘째, 성급한 육체적 접근은 금물입니다.
여성이 보내는 신호는 감정적 연결을 원한다는 뜻이지 즉각적인 성적 허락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십팔 세 미경 씨의 말처럼 좋아하는 남자 앞에선 웃고 싶고 눈도 자주 마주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로 잠자리를 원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더 가까워지고 싶을 뿐이죠. 셋째, 상호 존중과 명확한 의사소통이 필수입니다. 불확실할 때는 정중하게 묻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줍니다. 혹시 제가 너무 앞서간 건 아닌가요? 지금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뜻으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이런 질문은 상대를 존중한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오늘의 요약. 여성이 거리를 좁히고 싶을 때 보내는 신호는 네 가지입니다. 물리적 거리의 변화, 몸의 방향과 개방적 자세, 개방적 자세, 시선과 시선과 조절 행동, 시간과 개인적 이야기의 공유. 이 모든 것은 단순한 호감 표현이 아니라 정서적 친밀감을 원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여성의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고 존중하는 남자, 성급하지 않고 차분하게 기다려줄 줄 아는 남자가 결국 진짜 매력적인 남자로 기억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신호를 받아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여성이 거리를 두고 싶을 때 나타내는 세 가지 신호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